반갑습니다. 황경진 경매학원 원장입니다. 오늘은 어, 우리 수강생 중에서 현재 수강생입니다. 평생회원입니다. 평생회원 일 년 수강이죠. 오른쪽 보시면은 이제 어, 일 년 수강, 평생회원 수강생 중에 한 명이 어, 서울 금천구에 어, 빌라인데 감정가가 이억 삼천칠백인데 구천오백만 원 저가로 거의 한 일억 어, 싸게 일억 사천이백에 낙찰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감정가 이억 삼천칠백인데 일억 사천이백에 어, 구천오백만 원 저가에 낙찰받고도 어, 선순위 임차인이 돈을 못 받는 금액이 많이 발생이 되었습니다. 그래도 어, 대항력을 포기하는 이런 빌라가 있습니다. 그럼 그런 거를 이제 제가 지난 강의 때, 어, 여덟 개를 제가 알려드렸죠. 어, 그 중에서 이제 하나를 자기가 입찰해서 일 등을 해서, 어, 어제 승전보를 날려왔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오늘 한번 알아보시죠. 여러분도 이제 경공매를 좀 배우시면은 그냥 무턱대고 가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해서, 어, 선순위 임차인이 있어도 대항력을 포기하는 이런 빌라가 있습니다. 서울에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는데 이거를, 어, 지난 강의 때, 어, 제가 삼 회차 강의 때 일곱 개, 여덟 개를 제가 소개해 주셨어요. 그럼 그 중에서 하나를 낙찰받았는데 거의 이억 삼천칠백인데 일억 정도 싸게 받아도 전혀 문제가 없는 이런 빌라입니다. 이사비도 안 나올 거예요. 자, 봅니다. 여러분도 많이 수강하셔가지고, 어, 이렇게 움직이는 거를 직접, 어, 수강을 듣고 그것을 자기가 선별해서 좋은 낙찰을 받고, 어, 수익을 창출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법인이면은 또 취득세가 지금, 어, 조금 비쌀 수 있죠. 어, 공시가격 알림에서 일억 이하가 되면은 일 점 일 퍼센트지만은 그렇지 않으면은 일억이 이제 초과가 돼버리면은 십이 점 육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십이 점 육 퍼센트니까 십, 어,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취득세는 더 물지만은 그러나 양도소득세는 더 싸게 내죠. 어, 그거 다 보겠습니다. 양도소득세를 여러분들이 이제 개인 받으면은 낙찰을 칠십칠 퍼센트, 단타는 십칠 퍼센트죠. 어, 일 년이 지나야 육십육 퍼센트 됩니다. 그러나 법인은 삼십삼 퍼센트이기 때문에 상당히, 어, 저가로 또, 어, 양도세, 법인세, 양도세를 절감을 할 수 있다, 이런 겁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주택도시보증공사입니다. 이거 빌라를 대항력이 포기된 빌라입니다. 오늘 저가 받았는데 감정가 대비 구천오백만 원 저가 받았다. 그래서 요 그림 보다시피 이억 삼천칠백을 구천칠백 떨어집니다. 그냥 어 만약에 더 떨어질 수 있는데 어 경쟁자가 있을 거다 싶어서 이제 어 오 차에서 더 써갖고 육십 퍼센트 낙찰 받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일억 사천이백이니까 결국 한 구천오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나겠습니다. 예. 자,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자, 이런 빌라죠. 어, 금천구에 있는 빌라가 되겠습니다. 금천구에. 자, 금천구에 있는 다세대 빌라입니다. 다세대 빌라. 이 감정 가격이 이억 삼천칠백인데 일억 이천백에 떨어져도 여러분은 모르죠. 어, 이리 사도 아무 문제 없어요. 그러나 구천칠백이 떨어지니까 대거 들어옵니다. 열일곱 명이 들어와서 이제 일억 사천백에 우리 법인으로, 어, 우리 법인의 어, 수료생이 법인을 만들어서 낙찰이 된 있습니다. 이 빌라입니다. 자, 이겁니다. 예. 이 빌라가 지금 오 층이죠. 오 층. 어, 오 층입니다. 그럼 오 층이면은 이게 엘리베이터가 있는가 이도 궁금하겠죠. 자, 엘리베이터 있는 거는 감정평가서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정평가서 쭉 보시면은 이 명세표 나오죠. 명세표, 명세표 오에 보면은 어, 설비, 설비 오 번에 설비, 기본 설비에 보시면은 승강기가 있다 이 말이죠. 그럼 오 층이라도 문제가 없죠. 어, 엘리베이터 있으니까. 자, 그런 오 층에 어, 빌라인데 이게 임차인이 임차인이 어, 일억 팔천오백을 주고 이천십팔 년도에 전입 확정했습니다. 그러면 가압류, 밑에는 가압류보다도 말소 기준 등기 일자보다도 더 빠릅니다. 더 빨라요. 전입 확정을 했고 배당 요구도 잘 했기 때문에 일억 팔천오백이 대항력 있죠. 그러면은 일억 팔천오백이 대항력인데 일억 사천백에 낙, 일억 사천이백에 낙찰 받아버리면은 돈이 모자랍니다. 일억 팔천오백, 일억 사천백, 사천삼백이 모자라네요. 그럼 사천삼백을 부담해야 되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부담을 안 해도 된다는 이런 물건들이 있어요. 자, 특별 매각 조건부입니다. 보니까 채권자는 매수인에 대해서 낙찰돼서 배당받지 못하는 잔액에 대해서 임대차 보증금 반환 청구권을 포기, 어, 포기, 반환 청구권을 포기하고 주택 임차권 등기를 말소하는 조건으로 매각하겠다. 자, 이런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문제는, 어, 그래서 아무 문제가 없죠. 이제 여기서 보면은, 어, 지금, 어, 일억 팔천오백이, 어, 선순위 임차인이 돈을 다 못 받습니다. 못 받아도 이게 일억 팔천오백이 선순위인데 불구하고 낙찰이 일억 사천이백이 돼버리면요, 좀 모자라죠. 어, 모자라는데도 문제가 없다. 포기를 하겠다 이 말이죠. 포기를 하겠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 많이 나옵니다. 많이 나오는데 모르는 사람은 모르는 거죠. 모릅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어, 많이 나오는데, 자, 다시요. 그래서 이런 물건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수업 시간에, 어, 제가 막 찾아주죠. 어, 그래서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포기한 겁니다. 자, 그래서 이 포기한 건데, 이런 것은 이제 인수가 아닙니다. 아니고 전혀 낙찰받아도 문제가 없다 이 말이죠. 자, 근데 문제는 이게 이제 취득세가 문제입니다. 취득세. 자, 취득세가 지금, 어, 법인을 했기 때문에 어떤 장점, 단점이 개인 같으면은 전용 면적이 예를 들어 팔십오 제곱미터 이내면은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강의를 다 들어야 되죠. 이 개인 같으면은, 예, 우리 개인 같으면은 이 취득세가요, 어, 이게 육억 이하니까, 어, 팔십오 제곱미터면 일 점 일 퍼센트입니다. 근데 법인은, 어, 이게 전부 다 십이 점 육 퍼센트인데, 십이 점 육 퍼센트 취득세가. 근데 일억 미만이 되면은 일 점 일 퍼센트 되겠습니다. 일 점 일 퍼센트. 자, 그래서 이게 공시가격 알림이라고 사이트에 있어요. 어, 거기 가서 보시면은 금천구 가산동에 여기 들어가서 제가 이제 조사를 해봤죠. 그래서 이제 주택의, 어, 공동주택 가격 알림이 요것도 다 수업 시간에 같이 했습니다. 어, 이래서 이제 서울의 금천구에 일사육에 구십이 집어넣고 일이 열람을 하니까 오백이 호가 일억 오천이 되겠습니다. 일억 오천. 그러면 일억 오천이면은 이게 취득세가 십이 점 육 퍼센트 되겠습니다. 십이 점 육 퍼센트. 자, 일억 오천이면은 이게 일억이 넘기 때문에 법인은 십이 점 육 퍼센트 들어가겠습니다. 다 할 수 없이. 자, 근데 문제는 양도소득세입니다. 양도소득세. 양도소득세인데, 양도소득세는요, 여러분들이 이제 이 표를 보시면 되는데, 일 년 미만이다. 이렇게 하면 주택이죠. 어, 주택이면은, 자, 이건 빼버리고요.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그럼 뭐 지방소득세 하면 칠십칠 퍼센트죠. 자, 단타로 칠십칠 퍼센트고요. 이 년 미만이 되면은 육십육 퍼센트, 육십육 퍼센트, 육십육 퍼센트. 이 년 이상이면은 이제 누진세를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이게 이제 그럼 법인을 왜 받느냐? 법인을, 어, 누진세를 가는데, 법인을 왜 받냐면요. 이게 이제 표를 제가 만들어놨죠. 어, 개인은 칠십칠 퍼센트, 육십육 퍼센트 되는데, 법인은 단타로 해도 일 년 미만, 이 년 미만 해도 똑같죠. 어, 법인세가 이억 이하니까 당기순이익의 십일 퍼센트에 주택은 추가과세 이십일 퍼센트, 결국은 삼십삼 퍼센트죠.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개인 아파트 양도세는 일 년 미만 칠십칠 퍼센트, 일 년 이상 이 년 미만 육십육 퍼센트지만 법인은 단타로 삼십삼 퍼센트다. 그래서 이제 법인 받는 거죠, 여러분들이. 그래서 법인을 이제 법인 받는 양식도 학원에 다 있습니다. 제공해 드릴 거고, 어, 쉽게, 어, 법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본금 천만 원 정도 뭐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이런 과정을 여러분들이 쉽게, 어, 그죠? 어, 이억 삼천칠백인데 일억 사천백에, 자, 그럼 일억 사천이백이라 보면은 결국은 이게, 어, 여기 일억 차이 나려고 하면 되죠. 일억 삼천칠백에 받았는데 일억 사천칠백이니까 일억 차이까지 안 되고 구천오백만 원, 어, 작게 낙찰을 받았다. 그죠?
일반 감정가보다 시세보다 구천오백 적게 받아갖고 잔금을 치우니까 법인은 대출이 되느냐? 자, 그거는 다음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법인은 이제 주택, 아파트, 빌라 낙찰받을 때 대출이 되느냐? 일단 안 된다고 알고 있죠. 어, 그것도 틀린 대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어, 취득세가 지금, 어, 하고 양도세까지 이렇게 해서, 어, 다 앞뒤를 다 재보고 낙찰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은 신청을 하시면은, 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오른쪽 보면 있죠. 오른쪽에 그 한번 보시고, 어, 신청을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요새는, 어, 뭐 두 달 배워가지고 경매, 공매, 어, 엔피엘까지 배우는 거는 무리입니다. 무리고, 어, 일 년 수강 하셔가지고 바짝, 어, 여러분들이 하시면은 뭐 저를 능가할 정도는 될 겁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평생회원을 오른쪽 있죠. 중간에 보면 오른쪽 있습니다. 평생회원, 어, 수강을 많이 하시면 좋겠습니다. 일 년 수강입니다. 이거는 일 년 수강하시는데 수강 지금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 신청 많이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어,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어, 대항력을 포기한 빌라를 수강생이, 어, 저가에 이억 삼천칠백인데 일억 사천이백에, 아, 이렇게 낙찰받은 구천오백만 원 저가에 낙찰받은 사례를 소개드립니다. 아, 여러분들이 많은, 어, 학원 수강을 부탁을 드립니다. 이렇게 움직이는 물건을 여러분들이, 어, 미리, 어, 제공을 받고 선별해서 낙찰받으면 큰 수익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평생회원 가입하셔가지고, 어, 많이 수강하시고, 뭐 평생회원 수강료는 이백만 원이죠. 이백만 원 일 년인데 정말 저가죠. 저가고 여러분이 버리는 거는 이천이 될지 이억이 될지, 어, 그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노력이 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